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로보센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 야, 요거 진짜 물건입니다. 크기도 엄청 큰데요. 완전 자동 변신을 합니다. 앱을 깔아서 리모트 컨트롤로 조종도 할 수 있고요. 각종 사운드, 라이트업 기능까지 있습니다. 게다가 자신만의 커스터마이징, 각종 작동, 동작들을 다 기억을 해가지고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진짜 갖고 노는 데는 끝내주는 물건 같아요. 이거 보면서 정말 <laughs> 기술이 많이 발달했다는 생각도 들고요. 이런 자동 변신 로봇 나중에 더 발달되면서 제가 좋아하는 제타건담이나 마크로스 발키리 같은 그런 <laughs> 3단 변신 로봇들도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제품 정말 멋있는 제품입니다. 자, 한번 언박싱 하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언박싱 전에 박스 겉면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박스 전체적으로요, 검정색, 무광 느낌의 트랜스포머는 유광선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 면 보시면은 transformers 빨간 글씨로 굉장히 예쁘게 써있고요. 자, 뒷면에 보시면 오토봇 마크 큼지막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글씨 보면은 Collector's Edition이라고 써있고 로보센하고 하즈브로 이렇게 합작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오토봇 마크가 또 똑같이 붙어 있고요. 박스 언박싱은 간단합니다. 그냥 제품 겉박스를 열고요. 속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캐리어 같이 예쁜 박스로 들어있는데요. 와, 이거 박스도 상당히 예쁩니다. 박스 이쁘죠? 박스 이렇게 한번 놔두고 볼까요? 박스 그냥 우리가 끌고 다니는 캐리어처럼 아주 예쁜 스티로폼에 들어있고요. 여기도 자, 이렇게 트랜스포머 어덴틱 오토봇 마크 그리고 로보센 아주 예쁘게 고급스럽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옆에 이렇게 두 개의 스위치라고 해야 될까요? 이 부분을 열게 되면요. 짜잔. 자, 이런 식으로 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열게 되면은 트랜스포머 본체와 자, 트랜스포머의 웨폰, 이 총하고 도끼 들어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인증서하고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제 인증서라기보다는 이제 보증서 같은 느낌이고요. 자, 사용 설명서. 사용 설명서 같은 경우에는 자, 처음에 제원, 무게라든지 이렇게 딱 써있고요. Voice command card라고 그래서 각종 언어에 따라서 이 트랜스포머가 움직이게 되는데 이 command표가 들어있어요. 이것만 알고 있으면 거의 다 갖고 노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본체.
자, 본체는 이렇게 트럭, vehicle 모드로 이렇게 들어있는 게 특징이고요. 어우, 묵직합니다, 상당히. 자, 이 어댑터 같은 경우에는 110V로 되어 있는데요. 220V 사가지고 콘센트 연결해가지고 끼우시면 됩니다. 그냥 끼우시면 되고요. 한쪽 면에는 오토봇 스티커. 자, 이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메탈릭 느낌 살아있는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자, 한쪽에는 자, 트럭이 됐을 때 연통 있잖아요. 이 연통을 여기다 이렇게 옆으로 끼워주시면 되거든요. 뒤에다가 팔 옆에 끼울 수 있는 연통만 따로 부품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의 박스에는 자, 충전할 때 쓰는 USB 케이블이 들어있는데요. 이 USB 케이블로 충전을 하셔도 되고, 자, 여기 동봉되어 있는 이 아답터, 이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충전 방법은 두 가지 되고, 충전을 완충하는데 제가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꽤 생각보다 많이 충전을 시켰었습니다. 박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이 구성품 나름 심플하면서도 있을 건 다 들어있는 느낌입니다. 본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자, 한번 이 제품들 변신부터 다양한 앱 기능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한번 심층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에 앞서서 제원하고 가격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원 중에서 이 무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무게가 2.8kg, 거의 3kg에 육박하는 묵직한 무게이고요. 자, 서보 모터가 총 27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가슴, 팔, 다리, 바퀴, 얼굴에 들어가는데 이 모터만 27개, 반도체 칩 60개, 그리고 부품수 총 5000개 이상의 엄청난 물건입니다. 자, 출시가 750불인데요. 이 환율, 관세, 부가세, 그 다음에 이 배송료까지 합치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는 100만원이 훌쩍 넘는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자, 그리고 앞에 보시게 되면은 자, USB 포트를 꽂는 부분하고요, 차징 포인트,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목소리가 이 부분에서 인지를 하나 봅니다. 그리고 파워 버튼 이 위에 있습니다. 눈, 그다음에 다리 사이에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는 것도 나와 있고요. 자, 전원을 넣을게요. 전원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요 10초간 누르고 있습니다.
Greetings, friend. I am Optimus Prime.
자, 안녕 친구, 난 옵티머스 프라임이야 라고 얘기를 하죠. 자, 헤드라이트 딱 불 들어오고요. 자, 뒤에 리어 라이트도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아, 불 들어오는 거 아주 이쁘고 좋습니다. 자, 앞에 보게 되면 이제 이 파란색 창문, 이 부분 이제 불이 안 들어오고요. 이 와이퍼 같은 경우에도 폼으로 달려있어요. 움직이진 않고요.
이런 부분, 다양한 덕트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 이렇게 메탈릭 느낌으로 아주 멋있게 도색을 해놨습니다. 부분 부분 합금과 플라스틱이 혼재되어 있는데요. 힘을 받는 부분은 당연히 합금이겠고 그 외 힘이 안 닿는 부분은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플라스틱을 쓴 것 같습니다. 자, 연통은 이제 따로 부속되어 있는 거를 끼운 상태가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마스터피스 같은 느낌이 많이 납니다. 깔끔하고 예쁘죠. 다만 이 발바닥이 보기보다 상당히 큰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로봇으로 됐을 때 이 안정감 있는 지지를 위해서 발바닥은 이렇게 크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외에는 굉장히 예쁘죠. 자, 다리가 되는 부분. 이 3kg 육박하는 이 무게 때문에 상당히 묵직하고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자, 이 상태 한번 트레일러 바꾸요. 앱을 킵니다. 앱을 켜가지고요. 연결할게요. 자, OPM02RE 이 커서가 딱 뜨게 되면 눌러줘요.
Connection complete.
자, 그럼 커넥션 컴플리트라는 이름이 뜨면서 자, 이렇게 여러가지 command 표가 나옵니다. 특히 이제 이 자동차일 때는 이 리모트 컨트롤이 아주 재밌어요.
Let's Optimus Prime. Let's roll.
Let's roll!
Optimus Prime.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좌회전, 우회전, 좌후진, 우후진도 되고요. 이 경적소리를 누르게 되면요. 자, 그리고 이 트럭 마크 이걸 누르게 되면 이제 변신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웃긴 게 음성으로 인식을 시키려고 하면은 이 앱을 disconnect, 연결을 끊어야 되고요. 연결됐을 때는 목소리 인식은 안 되고 오로지 이 앱을 통해서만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그럼 한번 변신을 시켜볼 건데요. 변신은 이렇게 뒤를 보고 시켜야 앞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변신! 우후! 이렇게 변신이 됐습니다. 자, 이제 자동차일 때는 단순하지만 로봇이 되면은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자, 이제 로봇 다양한 command 한번 입력하면서 같이 제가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이거 가만히 서 있을 때도 이렇게 숨 쉬는 것처럼 움직이는 거 보세요. <laughs> 귀엽습니다. 자, 옵티머스프라임 로봇 모드입니다. 자, 그럼 한번 음성 인식부터 시켜보도록 할게요. 음성 인식하고 앱을 통한 명령을 내리는 게 있는데요. 음성 인식이 조금 더 간단하죠. 먼저 얘를 불러요. Hey, 옵티머스프라임.
Greetings.
God.
The Autobots need your help to defeat the Decepticons.
<laughs> Hey, 옵티머스프라임.
Greetings.
Hero.
There's a thin line between being a hero and being a memory.
Hey, 옵티머스프라임.
Greetings.
Honor.
Corruption is never a path to freedom.
자, 그리고 총을 한번 껴줘봐요. 자, 총을 낀 다음에 Hey, 옵티머스프라임.
Greetings.
Fire.
I am the leader of the Autobots.
Hey, 옵티머스프라임. Hey, 옵티머스프라임.
Greetings.
Open fire.
Fire now!
<laughs> 자, 이렇게 무장 쏘는 모습도 취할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제 도끼 무장 무기 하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와! 도끼를 낀 다음에 Hey, 옵티머스프라임.
Greetings.
Protect.
We will always protect Cybertron and Earth.
자, 음성 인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양한 posing도 취할 수 있고 혹은 여러 가지 동작을 취할 수가 있는데, 자, 이 밑에 앞에는 이제 낭떨어져 가지고 걷는 건 못하고요. 옆으로 걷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Hey, 옵티머스프라임.
Greetings.
Turn left. Turn left. 자, 이런 식으로 좌우로 서고요. Hey, 옵티머스프라임.
Greetings.
Turn around. <laughs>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물론 앞으로 걷는 것도 가능하고요. 앞으로 걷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Hey, 옵티머스프라임.
Greetings.
Move forward.
Let's go.
안녕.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봤고요. 자, 이제 앱을 연결해가지고 앱으로 한번 명령을 내려볼게요. 자, 앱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nnect를 눌러줘야 되거든요. Connect를 누르게 되면은 커서가 떠요. 자, 이 커서를 누르게 되면 connection이 완성됐습니다 하고요.
Connection complete.
액션을 누른 다음에요. 여러 가지 모습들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중에서 Engage. 오케이.
Do not let the Decepticons win the war.
근데 이제 동작을 취할 때 이 모터에 무리가 가나 봐요. 그래가지고 무기는 끼워주고 빼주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히어로 포즈가 있어요. 히어로 포즈.
Till all are one.
자, 그리고 이제 푸시업 기능이 또 있는데 이 푸시업도 한번 눌러볼게요. 짜잔. 으이샤, 으이샤. 야, 이게 이 팔로 이 무게를 이렇게 버틴다는 게 대단합니다.
I need energon.
자, 하고 난 다음에 아, 힘드니까 I need energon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Grand Upper.
It's now or never.
소류켄. <laughs> 이런 기능도 있고요. 자, 또 Freedom.
Freedom is the right of all sentient beings.
Lightning Box. <laughs> 야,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재밌게 놀 수가 있습니다. 뭐 특별한 이제 gimmick 같은 건 없는데요. 이 팔 옆에 자, 범블비하고 얘기할 수 있는 이 comlink. 자, 그리고 이쪽 반대쪽 팔에는 자, 메가트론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자, 이 모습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딱 이 두 부분만 다른 기능이라고 보면 되고요. 나머지는 다 모터나 이런 기능을 통해 가지고 앱을 통한 연결 혹은 음성인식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면서 놀 수가 있습니다. 자, Create, 그 다음에 미션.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새로운 이 동작을 입력을 해가지고요. 뭐 다양한 품새를 만든다든지 뭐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런 거를 연결 혹은 이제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게 조금 복잡하더라고요. 그건 이제 많이 갖고 놀면서 한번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 같습니다. 자, 이제
Gladiator mode.
disconnect를 하고요. 이제 다시 제 음성이 이제 다시 들어가거든요. Hey, Optimus Prime.
Greetings.
Are we friend?
You are my friend.
좋아요. 좋습니다.
I am the leader of the Autobots.
짜잔!
蓝牙连接成功，语音功能关闭。
자, 이거는 이제 중국 버전이거든요. 방금 들으셨어요? 이 중국 버전 같은 경우에는 영어가 안 먹힙니다. 중국말로만 해야 된대요. 그래서 이걸 사실 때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요. 영어 버전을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음성 중국어 절대로 안 먹혀요. 자, 이제 리모트 컨트롤 통해 가지고 변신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보게 되면은 얘는 영어 버전, 얘는 중국어 버전이 되겠습니다. 중국말 절대 안 먹고요. 얘는 반대로 이제 영어만 먹게 되고, 가만히 냅두면 이렇게 움직이죠. 자, 이렇게 이제 중국어 버전을 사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갖고 놀다가 좀 빠져가지고, 절대로 중국어 버전 사지 마시고 영어 버전을 사시면 되게 재밌습니다. 아, 진짜 갖고 노는데 제가 이거 처음으로 리모트 컨트롤을 움직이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그 손맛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거를 진짜 느껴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르실 것 같고요. 이거 정말 물건입니다. 이 기념비적인 1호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나중에 더 발전돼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트랜스포머들이 나올 것 같아요. 왠지 2호로 범블비나 뭐 그런 좀 단순한 애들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지금은 이제 750불인데 뭐 좀 크기가 작다든지 하면 조금 더 싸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조금 더 발전을 해가지고 마크로스 발키리 알죠? 마크로스 발키리나 뭐 그 조금 더 변신이 단순한 것들, 혹은 더 나아가서 건담 시리즈, 제타 건담 같은 거, 그런 제타 같은 건담 같은 것도 발매를 해주면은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거 오늘 만져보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없지는 않을 것 같아요. 가능성이 있어요. 정말 대단하죠. 야, 정말 간만에 장난감다운 장난감 갖고 놀아서 좋았고요. 이거 옵티머스프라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필구하시기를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로보센 트랜스포머 한번 가지고 놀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